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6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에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보통 우리의 마음을 채우는 것은 우리의 감정, 우리의 현실, 우리의 형편, 우리의 계획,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스라엘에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지난 7일 이스라엘의 초막절기가 끝나던 안식일 새벽에 가자지구의 무장정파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했는데 이스라엘 군인뿐만 아니라 수백 명의 민간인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뉴스를 시작하면 이스라엘 소식을 첫 번째로 보도할 만큼 관심이 많고 또 뉴스뿐만 아니라 요즘은 유튜브 시대이기 때문에 수많은 컨텐츠를 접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 전에도 이 지역에 문제가 많아서 국제 뉴스에서 자주 접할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하마스의 공격 방법이나 이스라엘의 피해 규모가 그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이 컸고 이에 따른 이스라엘의 보복 공격도 예상이 되고 이것이 제5차 중동전쟁이나 3차 세계대전으로 확대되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우리 성도들에게는 이스라엘이 성경의 땅이고 또 이스라엘의 장래가 우리 주님의 재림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 정도는 알고 있기 때문에 더 관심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뉴스나 유튜브를 비롯한 미디어에서 다루는 시각이 역사, 정치, 경제, 문화, 종교적인 관점으로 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 관점도 필요하지만은 또 그것이 편협된 시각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성경적으로 신앙적으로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가, 이것을 위해서 오늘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일반 사람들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문제를 말할 때 가장 먼저 말하는 것이 이스라엘이 남의 땅을 빼앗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제의 원인과 책임이 이스라엘에 있다는 것이죠. 팔레스타인 사람들 잘 살고 있는데 유대인들이 들어와서 그들의 땅을 빼앗았다라는 그런 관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주장은 역사의 문제, 그 수천 년 동안의 그 역사의 문제이기 때문에 참 부정하기도 인정하기도 어려운 문제입니다. 역사 속에서 유대인들도 그 땅에 살았었고 팔레스타인인들도 그 땅에 살았거든요. 우리 성도들에게는 가나안이라는 이름이 익숙하고 또 가나안 족속이 그 땅에 살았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 때 가나안에 처음 들어갔고 또 야곱 때 애굽으로 갔다가 모세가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을 했고 여호수아가 가나안에 들어와서 이스라엘이 로마에 멸망할 때까지 1500년 정도 그 땅에 살았습니다. 팔레스타인은 우리가 성경에서 블레셋이라 부르는 이름입니다. 블레셋은 가나안의 서남쪽 해안 평야 쪽에 살았습니다. 성경의 지명으로는 가사, 아스돗, 아스글론, 가드, 에글론 이런 도시들입니다. 도시국가를 이루고 살았고요. 해양민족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블레셋은 사사시대와 사울 왕 때까지 이스라엘을 괴롭혔죠. 사울 왕도 블레셋의 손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다윗 왕에게 정복된 후에는 성경에 잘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블레셋은 다윗 시대에도 그 후에도 계속 그 땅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 예레미야, 에스겔 선지자들도 블레셋에 대해서 예언을 했고요. 나중에 중간사 때 알렉산더가 이 땅을 정복했을 때 블레셋도 정복을 당했습니다. 로마 시대에도 존재했습니다. 문제는 이스라엘이 로마에 의해 멸망을 당한 이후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한 33년 정도를 사시고 그 후에 30년 정도 후에 AD 70년에 로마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하셨죠. 나귀 타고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예루살렘의 멸망을 말씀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셨고요. 또 성전을 바라보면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을 슬퍼하셨습니다. 실제로 AD 67년에 유대 열심당원들이 반란을 일으켰고 한 3년 정도 항전을 하다가 AD 70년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됨으로 이스라엘이 멸망을 합니다. 물론 그 후에 한 3년 정도 마사다에서 무장투쟁을 계속했지만은 결국 망했습니다.
여러분, 오순절의 성령 강림 후 교회가 시작되었고 또 사도 바울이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다닐 때만 해도 이스라엘이 존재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사도 요한만 살아남았을 때, 그러니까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썼을 때는 이스라엘이 멸망한 후였습니다. 이렇게 로마에 의해서 멸망한 유대인들은 열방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들을 디아스포라라고 하죠. 지금의 터키, 중동, 이집트, 아프리카, 그리스, 로마, 유럽 각지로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을 벗어나 외곽 지역에 가서 사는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증오했던 사마리아 지역에도 살았고요. 또 갈릴리 지역에 가서도 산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난 후에 AD 132년에 다시 또 유대인들의 반란 시도가 있자 로마 황제는 유대인들을 그 땅에서 완전히 추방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땅의 이름도 유대에서 시리아 팔레스타인으로 바꿨습니다. 그 전까지는 속주 유대가 공식 명칭이었는데 시리아 팔레스타인으로 바꿨습니다. 그 후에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되는데요. 유대인들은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동안 교회를 핍박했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민족이라고 해가지고 교회로부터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 후에 이 땅은 이슬람에게 정복을 당합니다. 칼리프 시대라고 하는데 이때는 그 땅에서 유대인들과 기독교인들이 비교적 자유롭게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슬람이요, 초기에는 유대인들에게 호의적이었습니다. 같은 아브라함의 후손이잖아요. 그 후에 1차 십자군 전쟁으로 그 땅이 잠시 기독교 국가가 되기도 했습니다. 예루살렘 왕국이라고 해서. 그런데 이때 그 땅에 살던 유대인들은 기독교인들에게 가혹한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 땅에서 쫓겨났습니다. 그 후에 그 땅은 다시 이슬람의 정복을 당해가지고 600년 정도 통치를 받습니다. 여러 왕조가 지나갔죠. 그동안 그 땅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은 그들의 신앙과 혈통을 지키며 사는 유대인도 있었지만 모든 유대인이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 땅에 무슬림들과 결혼해가지고 이슬람으로 개종을 한다든지 또 개종을 하지 않아도 아랍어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아랍화된 유대인들도 많았습니다. 이 지역의 이슬람 통치는 1차 세계대전 때까지 이어지는데 마지막이 오스만 제국이었습니다. 들어보시죠. 오스만 투르크, 터키에 기반을 둔 이슬람 제국입니다. 여러분, 이때 그 땅에 살던 사람들을 우리가 흔히 팔레스타인이라고 합니다. 종교는 이슬람이지만 오스만 제국의 통치를 받고 있었고 언어는 아랍어를 사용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오스만 제국이 1차 세계대전 때 패전국이 됨으로써 이 땅은 영국의 식민지가 됩니다. 그런데 영국은 1차 세계대전 때 아랍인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오스만 제국과 싸우기 위해서 아랍 사람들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그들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전쟁 후에 아랍 독립국가를 만들어 주겠다고. 이것이 마호메트의 후손인 후세인과 영국의 서기관이었던 맥마흔 사이에 주고받은 서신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915년입니다. 아랍인들은 종교는 이슬람이지만은 그러나 민족으로는 터키의 오스만 제국과는 다르기 때문에 독립 욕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랍인들은 영국군과 협력을 해가지고 오스만 제국과 싸웠습니다. 그런데 영국은 또 유대인들의 도움도 필요로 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재정이 필요했겠죠. 전쟁 후에 유대인 독립국가를 세워주겠다라고 외교장관이 선언을 했습니다. 이것이 1917년의 벨푸어 선언입니다. 영국의 외무장관의 선언이었습니다. 이런 영국의 처사가 지금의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갈등의 원죄, 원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에 의해서 멸망당한 후부터 엄청난 핍박을 당했습니다. 그 후부터 근 2000년 동안 로마에 핍박당하고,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된 후에는 기독교인들에게 핍박당하고, 십자군들에게 핍박당하고, 이슬람에 핍박당하고, 2차 세계대전 때는 나치에게 600만 명이 희생됐죠. 그런데 근대에 와서 민족주의가 강화되면서 그 핍박이 더 심해졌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 사이에는 유대의 국가를 세워야 한다라는 의식이 생겼습니다. 이걸 우리가 흔히 시오니즘 그러죠. 알리아 운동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런 차에 유대인들의 재정 지원이 필요했던 영국이 유대 국가 설립을 선언한 것입니다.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랍 국가 설립을 약속한 맥마흔 서한과는 배치되는 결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랍 세계는 영국 연합에서 탈퇴를 하지만은 1차 세계대전에서 영국과 프랑스가 승리를 하죠. 승리한 영국은 유대인들 그리고 아랍인들에게 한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미 프랑스와 오스만 제국 전체를 분할해서 통치하기로 비밀 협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사이크스 피코 조약에 의해서. 그러니 팔레스타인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도 독립을 요구하면서 정착 지역을 확대를 했고, 그 땅의 아랍인들은 아랍인대로 독립 약속을 지키라고 시위하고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각국에서 핍박받던 유대인들이 팔레스타인으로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나치에게 학살당한 후에는 더 급격한 이주가 시작되었죠. 그래서 초기에는 그 땅에서 10%밖에 되지 않았던 유대인들의 비율이 나중에는 3분의 1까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그 땅에서는 팔레스타인 사람들과 많은 갈등과 분쟁이 생겼겠죠.
이 갈등을 영국은 혼자 해결할 수가 없어서 유엔으로 넘겨버립니다. 그래서 유엔에서는 그 땅에 두 개 국가 세울 것을 결의를 합니다. 유대인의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독립국가, 이 두 나라 세울 것을 결의를 했습니다. 1947년 유엔 결의 181호에 의해서. 이 결의를 이스라엘은 받아들였는데 팔레스타인은 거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영국군이 철수를 하면은 주변에 있는 아랍 형제국들을 통해서 그 땅을 점령할 계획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이후에 계획대로 1948년 5월 15일 영국군은 팔레스타인을 떠났고 이스라엘은 독립을 선포했는데 그날 팔레스타인과 이집트, 요르단, 시리아, 레바논, 이라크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이것이 1차 중동전쟁이죠. 이스라엘 독립전쟁이라고 합니다. 이때 이스라엘은 제대로 된 군대나 무기가 없어가지고 병사 3명이 총 한 자루로 전투를 치러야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서 팔레스타인과 아랍연맹은 이스라엘을 이기지를 못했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영토는 유엔이 분할했던 것보다 더 늘어나 버렸습니다. 정말 불가사의한 패배입니다. 패배할 수 없는 전쟁에서 팔레스타인과 아랍이 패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팔레스타인을 돕기 위해 참전했던 요르단은 오히려 지금의 서안 지역을 자기들이 차지해버렸습니다. 또 이집트는 가자 지구를 자기들이 차지해버렸습니다. 주변 아랍 국가들은 팔레스타인을 위해서 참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이익을 위해서 참전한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앞서서 영국이 1차 대전 때 팔레스타인과 유대인들과 이중 약속한 것, 그것이 지금 중동 갈등의 1차 원인이라고 했는데 두 번째 원인이 바로 이것입니다. 팔레스타인과 아랍 세계가 유엔의 결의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영국이 떠나면 자기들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차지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한 것입니다. 지금은 그 후에 2차, 3차 중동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 영토는 더 늘어났습니다. 1차 중동전쟁 때 요르단이 점령했던 서안지구도 지금 이스라엘이 차지했습니다. 역시 요르단이 점령했던 동예루살렘 성전산도 이스라엘이 차지를 했고요. 남쪽으로는 이집트의 시나이 반도까지 다 점령했다가 나중에 수교할 때 이집트에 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대부분의 아랍 국가들은 다시 유엔의 중재로 팔레스타인 이 국가론을 주장합니다. 물론 영토 경계에 대한 이견은 좀 있지만은 이것에 대해서 이스라엘도 찬성합니다. 이스라엘도 그 땅에 팔레스타인 나라 세우는 것을 찬성합니다. 그런데 이란과 하마스, 헤즈볼라를 비롯한 무장 세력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지도에서 지우는 것을 목표로 테러와 공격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 번 평화협정이 체결되었고 이에 따라서 팔레스타인 자치정부까지 세워졌지만 계속된 테러와 보복으로 인해서 평화안이 진전되지 못하고 오히려 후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테러나 공격을 당하면 반드시 그 이상으로 보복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피해자만 늘어나고 평화의 길은 더 멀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아랍 국가들 중에 이스라엘과 전쟁하고 싶어하는 나라는 이란, 시리아 정도뿐입니다. 가장 가까운 이집트, 요르단이 이스라엘과 수교를 하면서 평화협정을 맺었고요. 아랍에미리트, 바레인, 모로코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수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하마스가 테러와 전쟁으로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 예상되는 결과가 뭡니까? 여러분, 이제는 우리도 많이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은 정권, 권력을 잡은 사람들의 이익과 선동 때문에 일반 국민들, 민간인들이 피해와 고통을 당하는 것을, 역사의 가정이라는 게 참 부질없는 것이지만은 여러분, 만약에 2차 대전 후에 여러 나라들이 독립할 때 팔레스타인도 이스라엘을 인정하고 함께 독립을 했더라면, 그래서 그때 나라를 세웠다면 아마 지금과는 상황이 많이 달랐을 것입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은 그 땅에서 팔레스타인들과 싸운 것이 아니라 사실은 주변의 2억 명의 아랍연합과 싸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를 했고 또 팔레스타인에서 압제를 하고 공격을 받으면 가혹하게 보복을 했기 때문에 그동안 세계 여론은 핍박받는 팔레스타인에 대해서 좀 더 우호적이었습니다. 반면에 우리 교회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이 성경의 땅이고 또 역사 속에서 교회가 유대인들에게 진 빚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 좀 더 우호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을 세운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살펴본 그 역사 속에서 아랍의 무슬림들, 팔레스타인 사람들만 핍박한 것이 아니라 교회와 성도들도 핍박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지금도 팔레스타인의 기독교인들뿐만 아니라 유대인 중에서 예수를 믿는 그 Messianic Jew, 그 성도들과 선교사님들에게도 많은 차별과 압력을 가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동안 유엔 결의를 비롯해서 평화협정이 무산되고 발전하지 못한 원인이기도 하지만 또 빈번한 테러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주민에 대한 정책은 윤리적이지도 않고 성경적이지도 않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절대로 비인간적이고 비윤리적이고 반성경적인 정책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요, 무조건적으로 이스라엘에 대해서 지지하거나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팔레스타인 주민들에 대한 정책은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결국 팔레스타인은 독립해야 됩니다. 나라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평화협정 맺어야죠. 테러하지 않고 공격하지 않고 경계를 지키면서. 사실 1948년에 세우려고 했던 나라고 평화협정인데 그동안 불신과 욕심과 증오 때문에 무산돼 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눈물을 흘리고 피해를 당했습니까? 여러분, 이번에 이스라엘이 당한 피해가 그동안 중동전쟁 한 번씩 치룰 때마다 당한 피해보다 더 큽니다. 탱크나 전투기, 미사일을 동원한 전쟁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번 공격으로 죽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군이 보복으로 가자지구에 진입을 하면 그 피해는 상상할 수 없이 클 것입니다. 누구나 예상하잖아요. 그러므로 지금 우리는 긴급하게 이번 사태가 빨리 평화적으로 해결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또 이스라엘이 엄청난 피해를 당했지만 그런 피해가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분노를 내려놓고 오히려 평화를 선택하도록 기도해야 되고요. 하마스나 헤즈볼라가 무장투쟁을 포기하고 평화협상을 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설교를 하고 또 함께 기도하자라고 하지만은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러므로 더 하나님께 기도해야죠. 인간적인 지혜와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로 그 땅에 평화가 임하도록 기도해야죠. 시편 122편 6절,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성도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평화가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평화가 아닙니다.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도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은 평화를 외쳤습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하면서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며 우시면서 이렇게 탄식하셨죠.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너의 눈에 숨겨졌도다. 그들의 눈에 숨겨졌던 오늘의 그 평화, 그 오늘의 평화, 여러분, 그 평화는 로마 군대 물리치고 이스라엘 독립 이루는 평화가 아니었습니다.
그 평화가 그런 평화라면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에는 평화가 이루어졌습니다. 3차 중동전쟁으로 드디어 예루살렘 이스라엘이 탈환했고요. 지금 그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군인들과 경찰들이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그 땅에는 평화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신 평화는 그런 정치적인 군사적인 평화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평화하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가로 만드신 평화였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헬라인과 팔레스타인이 하나 되는 평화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성전 휘장이 찢어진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신 것입니다. 또 그 후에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전이 불탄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 되심으로 그 성전에 있었던 유대인, 남자, 여자와 이방인을 나누는 담, 그 담을 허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4, 15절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예, 여러분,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막힌 담을 육체로 허시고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예, 이 두 사람은 유대인과 헬라인으로 서로 다르지만, 유대인과 팔레스타인으로 서로 다르지만, 그러나 둘 다 주 안에서 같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한 형제가 되게 하신 그 평화입니다. 에베소서 2장 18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것이 주님이 말씀하신 평화입니다. 둘이 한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함께 아버지께 나아가는 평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1967년 세 번째 중동전쟁, 3차 중동전쟁은 이집트, 요르단, 시리아, 이라크, 레바논, 쿠웨이트가 참전을 했고요. 아랍 연맹이 지원을 했는데도 6일 만에 전쟁이 끝나가지고 6일 전쟁이라고 불리웁니다. 정말 전쟁사에서 신화 같은 전쟁입니다. 이 6일 전쟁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은 예루살렘 성을 수복했습니다. 1900년 만에. 로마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허물어지고 성전이 불탄 다음에 1900년 만에 예루살렘을 수복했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들은 옛 예루살렘 성전 중에 서쪽에 남아있는 그 벽, 그 벽을 통곡의 벽이라고 부르는데 그 벽에 머리를 대고 기도를 하고 그 기도문을 그 벽 틈 사이에 끼워 넣습니다. 1967년 6일 전쟁의 영웅이었던 모세 다얀 장군이 이 예루살렘을 탈환하고요, 통곡의 벽에서 기도하고 쪽지를 끼워 놓았는데 기자가 그 쪽지를 펴서 봤습니다. 당시에 모세 다얀 장군은 그렇게 좋은 신앙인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세속적인 유대인이라고. 그런데 그의 쪽지에 시편의 말씀이 기록되었습니다. 시편 118편 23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행하고 계십니다. 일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기이한 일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열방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알아야 됩니다. 기도해야 되니까요. 특히 이스라엘에서 이루어진 일들 알아야 됩니다. 관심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니까요. 그러나 여러분, 뉴스만 보면 안 됩니다. 유튜브만 보면 안 됩니다. 성경을 봐야 됩니다. 성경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이 다 기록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성경 속에 앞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 구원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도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하마스의 침공과 앞으로 이스라엘에서 이루어질 일들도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때 어떤 나라가 이스라엘을 어떻게 쳐들어올지에 대해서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에게 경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과 기도에 끼어 있음으로 인해서 주의 다시 오심을 잘 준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